우리가 철석같이 믿고 있던 노후 생활의 상식, 나이 들면 무조건 외롭고 쓸쓸하게 살아야 한다는 게 사실 완전히 틀렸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네, 전부 틀렸습니다. 저는 올해 일흔둘입니다. 지금 제 인생에서 가장 재미있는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믿기지 않으시죠? 저도 예전엔 그랬습니다. 제가 육십 살이 되던 해 거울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이제 인생의 재미있는 시간은 다 지나갔구나. 앞으로는 그저 조용히 살다가 가는 거겠지. 그렇게 믿었습니다. 주변 사람들도 다 그렇게 말했으니까요. 나이 들면 할 수 있는 게 없다. 젊었을 때가 좋았지. 이제는 건강이나 챙기면서 조용히 살아야 한다고요. 그런데 말입니다. 지난 십이 년 동안 제가 깨달은 건 그게 다 거짓말이었다는 겁니다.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인생이 더 재미있어졌습니다. 젊었을 때는 몰랐던 진짜 재미를 이제야 알게 됐습니다. 여기는 행복한 노후 채널입니다. 저는 여러분과 같은 길을 걷고 있는 평범한 칠십 대입니다. 오늘은 그 누구도 제대로 말해주지 않았던 나이 들수록 오히려 더 재미있게 사는 방법에 대한 충격적인 진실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제가 직접 경험하고 깨달은 이야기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지금 당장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 일곱 가지를 알게 되실 겁니다. 나이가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 이제 진짜로 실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 인생이 바뀐 것처럼 여러분 인생도 오늘부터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 버튼하고 좋아요 버튼 한 번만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이 들어서 재미있게 사는 첫 번째 방법, 바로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는 겁니다. 이상하게 들리시죠? 대부분 사람들은 반대로 생각합니다. 나이 들면 외로우니까 사람들하고 더 어울려야 한다고요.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발견한 건 그 반대였습니다. 진짜 행복은 혼자 있을 때 찾아왔습니다. 제가 예순다섯 살 되던 해였습니다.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서 집 근처 공원으로 나갔습니다. 아무도 없는 공원 벤치에 앉았습니다. 그냥 앉아 있었습니다. 아무 생각도 안 했습니다. 새소리만 들었습니다. 바람 소리만 들었습니다. 처음엔 지루했습니다. 뭔가 해야 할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계속 앉아 있으니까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평생 이렇게 편한 적이 없었습니다. 젊었을 땐 항상 바빴습니다. 직장 다니고 애들 키우고 집안일하고 부모님 모시고 늘 뭔가에 쫓겼습니다. 쉬는 시간도 누군가를 위한 시간이었습니다. 온전히 제 시간이 없었습니다. 은퇴하고 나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손주 봐주고 모임 나가고 또 뭔가 해야 한다는 강박에 시달렸습니다. 그런데 그날 아침 공원 벤치에서 깨달았습니다. 이제는 아무도 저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게 외로운 게 아니라 자유라는 걸요. 그 뒤로 매일 아침 그 시간을 지켰습니다. 누구한테도 말 안 했습니다. 그냥 제 시간이었습니다. 처음엔 삼십 분이었습니다. 그러다 한 시간이 됐습니다. 지금은 두 시간씩 있습니다. 그 시간이 하루 중 가장 좋습니다. 커피 한 잔 들고 나가서 벤치에 앉습니다. 사람 구경도 합니다. 강아지 구경도 합니다. 하늘 구경도 합니다. 아무것도 안 해도 됩니다. 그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이제야 압니다. 배우자한테도 말했습니다. 아침 시간만큼은 나 혼자 있게 해달라고요. 처음엔 서운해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달라지는 걸 보더니 이해하더군요. 오히려 자기도 자기만의 시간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함께 있는 시간이 더 좋아졌습니다. 억지로 붙어 있지 않아도 되니까요. 각자 충분히 충전하고 만나니까 할 이야기도 많아졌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외로운 게 아닙니다. 오히려 나를 찾는 시간입니다. 평생 누군가의 엄마, 누군가의 아빠, 누군가의 남편이나 아내로만 살았습니다. 정작 나는 누구인지 몰랐습니다. 이제야 알게 됐습니다. 내가 뭘 좋아하는지, 내가 뭘 원하는지, 그걸 알려면 혼자만의 시간이 꼭 필요합니다. 두 번째 방법입니다. 매일 새로운 것 하나씩 배우는 겁니다. 작은 것도 괜찮습니다. 아주 작은 것도 상관없습니다. 독일의 대문호 괴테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늙는다는 것은 새로운 일을 시작하지 않는 것이다. 정말 맞는 말입니다. 제가 몸소 느꼈습니다. 저는 예순여섯에 스마트폰 사진 찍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 전까지는 그냥 찍기만 했습니다. 그런데 유튜브 보면서 하나하나 따라 했습니다. 구도 잡는 법, 빛 조절하는 법, 편집하는 법까지요. 처음엔 손가락이 안 따라줬습니다. 화면이 너무 작았습니다. 글씨도 잘 안 보였습니다. 그래도 매일 한 가지씩 익혔습니다. 한 달쯤 지나니까 제법 찍더군요. 그러다가 동네 사진 동호회에 가입했습니다. 거기서 사진 전시회도 했습니다. 제 사진이 걸렸습니다. 육십 넘어서 전시회라니요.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날 밤 잠이 안 왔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이게 젊은 날의 설렘이더군요. 나이와는 상관없었습니다. 예순일곱에는 기타를 배웠습니다. 평생 해보고 싶었던 겁니다. 젊을 때는 시간이 없었습니다. 돈도 아까웠습니다. 이제는 시간도 있고 여유도 생겼습니다. 동네 문화센터 등록했습니다. 저보다 나이 많은 분들도 계시더군요. 칠십 넘어서 기타 치시는 분도 있었습니다. 그분 보면서 용기 얻었습니다.
기타는 정말 어려웠습니다. 손가락이 아팠습니다. 코드 잡는 게 힘들었습니다. 그래도 매일 삼십 분씩 연습했습니다. 석 달 만에 첫 곡을 완주했습니다. 비틀스 노래 Let It Be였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쳤는데 끝까지 쳤습니다. 가족들 앞에서 연주했습니다. 손주들이 박수 쳐줬습니다. 그 순간 눈물이 났습니다. 내가 아직 뭔가 할 수 있구나 싶었습니다. 예순여덟에는 글쓰기 강좌를 들었습니다. 제 인생 이야기를 글로 남기고 싶었습니다. 예순아홉에는 등산 동호회에 가입했습니다. 일흔에는 요리를 배웠습니다. 일흔하나에는 영어 회화를 시작했습니다. 매년 새로운 걸 하나씩 배웠습니다. 그러니까 일 년 일 년이 다르게 느껴졌습니다. 시간이 빨리 가는 것 같으면서도 알차게 채워졌습니다. 나이 들면 다 늦었다고 생각합니다. 틀렸습니다. 지금이 가장 빠릅니다. 내일이면 하루 더 늦습니다. 뭔가 배우고 싶으셨죠? 지금 시작하세요. 악기든 외국어든 그림이든 뭐든 좋습니다. 매일 조금씩만 하세요. 일 년 뒤 완전히 다른 사람이 돼 있을 겁니다. 제가 그랬습니다. 세 번째 방법입니다. 이건 제가 정말 숨기고 싶었던 이야기입니다. 부끄러운 고백입니다. 하지만 오늘 여러분께 꼭 말씀드려야겠습니다. 바로 돈 쓰는 법을 바꾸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하신 적 없으세요? 이제 나이도 먹었는데 나한테 돈 쓰기 아깝다. 자식들 주고 손주들 용돈 주고 나는 그냥 아껴 살아야지. 저도 똑같이 생각했습니다. 그게 제 인생 최대의 실수였습니다. 미국의 심리학자 에리히 프롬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존재하는 것이 중요하다. 처음엔 무슨 말인지 몰랐습니다. 그런데 예순여덟에 겪은 일 때문에 이해하게 됐습니다. 그해 봄이었습니다. 아내가 유럽 여행 가자고 했습니다. 저는 펄쩍 뛰었습니다. 그게 얼마짜리인데요? 우리 나이에 무슨 유럽이에요? 돈 아껴서 애들 주자고요. 아내가 조용히 물었습니다. 당신 평생 돈 모으기만 했는데 언제 쓸 거냐고요? 죽어서 쓸 거냐고요? 그 말이 가슴에 박혔습니다. 결국 갔습니다. 생애 첫 유럽 여행이었습니다. 파리에서 에펠탑 봤습니다. 로마에서 콜로세움 봤습니다. 스위스에서 알프스 봤습니다. 매 순간이 꿈 같았습니다. 평생 텔레비전으로만 보던 곳에 제가 서 있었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이게 진짜 사는 거구나. 돈은 쓰라고 있는 거구나. 여행에서 돌아온 뒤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하고 싶은 거 하기로 했습니다. 비싼 카메라 샀습니다. 좋은 기타도 샀습니다. 맛있는 것도 먹으러 다녔습니다. 문화센터 강좌도 마음껏 들었습니다. 걱정했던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삶이 풍요로워졌습니다. 자식들한테 미안할 것 없습니다. 우리도 우리 인생 살 권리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제일 하고 싶은 거 뭐예요? 그거 하세요. 돈이 좀 들어도 하세요. 저희 세대가 얼마나 고생하며 살았습니까? 이제 좀 누릴 때 됐습니다. 물론 무리는 하지 마세요. 범위 안에서 하세요. 하지만 너무 아끼지만은 마세요. 특히 경험에 돈 쓰세요. 물건은 낡지만 경험은 평생 남습니다. 여행도 좋고 공연 보는 것도 좋고 맛집 가는 것도 좋습니다. 배우고 싶은 거 배우세요. 그게 진짜 여러분한테 투자하는 겁니다. 그 돈으로 여러분 인생이 달라집니다. 잠깐, 다음에 나올 네 번째 방법은 이것보다 더 중요합니다. 이걸 모르면 아무리 돈을 써도 행복해지기 힘듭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자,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 방법입니다. 이게 정말 핵심입니다. 바로 나쁜 인간관계를 정리하는 겁니다. 충격적이죠? 하지만 들어보세요. 나이 들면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 귀한 시간을 나를 불편하게 만드는 사람들과 보낼 필요 없습니다. 프랑스 작가 생텍쥐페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랑은 서로 바라보는 게 아니라 같은 곳을 바라보는 것이다. 나이 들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같은 방향을 보는 사람들과만 함께 가면 됩니다. 억지로 맞출 필요 없습니다. 저는 사십 년 넘게 만난 친구가 있었습니다. 학창시절부터 친구였습니다. 한 달에 한 번씩 만났습니다. 그런데 예순다섯쯤 되니까 깨달았습니다. 이 친구 만나면 늘 기분이 안 좋다는 걸요. 만날 때마다 자랑만 했습니다. 자기 자식들 얼마나 잘 나갔는지, 손주들 얼마나 똑똑한지, 자기는 돈이 얼마나 많은지요. 제 이야기는 안 들었습니다. 듣는 척만 했습니다. 어느 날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친구가 아니라 그냥 오래 아는 사이였던 거라고요. 습관적으로 만나는 거였습니다. 진짜 친구는 내 이야기를 들어줍니다. 내가 힘들 때 위로해줍니다. 같이 있으면 편합니다. 그런데 그 친구는 아니었습니다. 만나고 나면 늘 우울했습니다. 내 인생이 초라해 보였습니다. 용기 내서 만남을 줄였습니다. 한 달에 한 번이 석 달에 한 번 됐습니다. 그러다 일 년에 한 번 됐습니다. 지금은 안 만납니다. 미안한 마음도 들었습니다. 하지만 제 평화가 더 중요했습니다. 그렇게 정리하고 나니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친척 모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명절 때마다 모였습니다. 가기 싫었습니다. 가면 스트레스만 받았습니다. 이제는 가고 싶을 때만 갑니다. 억지로 안 갑니다. 가족들이 뭐라 하던 상관없습니다.
제 시간이 더 소중합니다. 여러분, 주변을 둘러보세요. 만나면 불편한 사람 있지 않습니까? 만나고 나면 기분 나쁜 사람 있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과 시간 보내지 마세요. 인생 너무 짧습니다. 좋은 사람들과만 보내세요. 나를 존중해주는 사람들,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들, 같이 있으면 편한 사람들 말입니다. 혼자 있는 게 외롭다고요? 아닙니다. 나쁜 사람들과 함께 있는 게 더 외롭습니다. 차라리 혼자 있는 게 백 배 낫습니다. 나이 들수록 인간관계는 줄여야 합니다. 대신 깊게 만나야 합니다. 양보다 질입니다. 이게 나이 들어 행복한 비결입니다. 다섯 번째 방법입니다. 이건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꼭 해야 합니다. 바로 과거를 용서하고 놓아주는 겁니다. 평생 붙들고 있던 그 원망들 말입니다. 인도의 성자 마하트마 간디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용서는 강한 자의 특권이다. 저는 이 말을 예순아홉에야 이해했습니다. 그 전까지는 용서가 약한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당한 사람이 참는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틀렸습니다. 용서는 나를 위한 겁니다. 저한테는 평생 원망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사업하던 시절 저를 배신한 동업자였습니다. 삼십 년 전 일입니다. 그 사람 때문에 큰 돈을 잃었습니다. 빚도 졌습니다. 가족들도 고생했습니다. 저는 그 사람을 절대 용서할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원망을 삼십 년 동안 가슴에 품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예순아홉에 건강검진을 받았습니다. 의사가 말했습니다. 스트레스 관리 안 하시면 큰일 난다고요. 혈압도 높고 당뇨도 있다고요. 그날 밤 잠을 못 잤습니다. 생각했습니다. 나는 지금 뭐 하는 거지? 삼십 년 전 일을 아직도 붙들고 있네. 그 사람은 나를 까맣게 잊고 잘 살 텐데 나만 병들어가고 있네. 다음 날 결심했습니다. 이제 놓아주자. 용서하자. 쉽지 않았습니다. 며칠 동안 고민했습니다. 그러다 편지를 썼습니다. 그 사람한테 보내는 게 아닙니다. 나한테 쓰는 편지였습니다. 삼십 년 동안 원망하며 산 내 자신한테요. 이제 그만 괴로워해도 된다고, 이제 그만 놓아줘도 된다고 썼습니다. 편지를 쓰고 나니 눈물이 났습니다. 가슴이 뻥 뚫린 것 같았습니다. 삼십 년 동안 짊어진 짐을 내려놓은 기분이었습니다. 그 뒤로 편해졌습니다. 혈압도 조금씩 떨어졌습니다. 잠도 잘 왔습니다. 용서는 상대를 위한 게 아니었습니다. 나를 위한 거였습니다. 여러분도 있으실 겁니다. 평생 원망했던 사람 말입니다. 부모일 수도 있고, 형제일 수도 있고, 친구일 수도 있습니다. 그 사람 때문에 아직도 가슴이 아프실 겁니다. 이제 놓아주세요. 용서하세요. 그 사람을 위해서가 아닙니다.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입니다.
과거는 바꿀 수 없습니다. 하지만 과거를 대하는 태도는 바꿀 수 있습니다. 원망을 놓아주는 순간 자유로워집니다. 남은 인생을 그 무거운 짐 없이 가볍게 살 수 있습니다. 이게 진짜 나이 들어 행복해지는 비결입니다. 과거에서 벗어나는 겁니다. 여섯 번째 방법입니다. 이건 정말 단순합니다. 하지만 엄청난 힘이 있습니다. 바로 감사하는 습관을 갖는 겁니다. 매일 감사한 것 세 가지만 찾으세요. 인생이 완전히 바뀝니다. 미국의 방송인 오프라 윈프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감사는 가장 위대한 기도다. 저는 이 말을 처음엔 이해 못했습니다. 감사가 뭐가 대단하다고요. 그런데 실천해보니 알겠더군요. 감사는 마법입니다. 제가 일흔 살 되던 해였습니다. 어느 날 아침 일어났는데 온몸이 아팠습니다. 무릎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어깨도 아팠습니다. 거울을 봤습니다. 주름투성이 얼굴이 보였습니다. 그날 하루 종일 우울했습니다. 왜 나만 이렇게 늙었을까? 왜 나만 이렇게 아플까? 불평만 했습니다. 그러다 텔레비전에서 암투병 중인 분의 인터뷰를 봤습니다. 그분이 말했습니다. 오늘 아침 눈을 떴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하다고요. 숨을 쉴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행복하다고요. 그 말이 가슴을 쳤습니다. 나는 걸을 수 있는데 불평하고 있구나. 나는 밥을 먹을 수 있는데 우울해하고 있구나. 그날부터 시작했습니다. 잠들기 전에 감사한 것 세 가지를 떠올렸습니다. 첫날은 이랬습니다. 오늘 맛있는 밥을 먹었다. 날씨가 좋았다. 손주가 전화했다. 그게 다였습니다. 별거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신기했습니다. 잠이 잘 왔습니다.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일주일쯤 지나니까 달라졌습니다. 하루 종일 감사할 것들을 찾게 됐습니다. 아침에 새소리 들었다. 공원에서 강아지 봤다. 친구가 안부 물어봤다. 버스 기사님이 친절했다. 작은 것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작은 것들이 쌓이니까 하루가 풍성해졌습니다. 한 달쯤 지나니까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기분이 좋았습니다. 오늘도 눈을 떴다는 게 감사했습니다. 걸을 수 있다는 게 감사했습니다. 밥을 먹을 수 있다는 게 감사했습니다. 예전엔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이 이제는 전부 선물로 보였습니다. 이상한 일도 생겼습니다. 사람들이 저한테 친절해졌습니다. 아니, 원래 친절했는데 제가 못 봤던 겁니다. 감사하는 눈으로 보니까 세상이 다르게 보였습니다.
불평하던 입이 감사로 바뀌니까 주변 사람들도 좋아했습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잠들기 전 딱 세 가지만 떠올리세요. 오늘 감사했던 것들 말입니다. 아주 작은 것도 괜찮습니다. 날씨가 좋았다. 밥이 맛있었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한 달만 해보세요. 인생이 달라집니다. 제가 증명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일곱 번째 방법입니다. 지금부터가 진짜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여섯 가지를 다 해도 이것 하나를 안 하면 소용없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바로 건강을 최우선으로 두는 겁니다. 당연하다고요? 아닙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건강을 뒷전으로 미룹니다. 고대 그리스 철학자 소크라테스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건강은 모든 것이 아니지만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다. 저는 이 말을 몸으로 깨달았습니다. 정말 아픈 뼈저린 경험이었습니다. 제가 예순여덟 살 때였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쓰러졌습니다. 뇌졸중이었습니다. 병원에 실려갔습니다. 다행히 큰 후유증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정말 무서웠습니다. 이대로 끝나는 건가 싶었습니다. 그동안 하고 싶었던 것들이 머릿속을 스쳤습니다. 아직 못 해본 게 너무 많은데, 아직 가보지 못한 곳이 너무 많은데, 이렇게 가는구나 싶었습니다. 다행히 회복했습니다. 병원에서 나왔습니다. 그날부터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건강이 먼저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돈도 소용없습니다. 명예도 소용없습니다. 건강 없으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여행도 못 가고, 취미생활도 못하고, 손주들 얼굴도 제대로 못 봅니다. 그날부터 매일 운동했습니다. 아침마다 삼십 분씩 걸었습니다. 비가 와도 걸었습니다. 눈이 와도 걸었습니다. 처음엔 힘들었습니다. 숨이 찼습니다. 다리가 아팠습니다. 그래도 계속했습니다. 한 달 지나니까 몸이 가벼워졌습니다. 석 달 지나니까 계단 오르기가 편해졌습니다. 일 년 지나니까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됐습니다. 식습관도 바꿨습니다. 짜게 먹던 걸 싱겁게 먹었습니다. 고기만 먹던 걸 채소도 먹었습니다. 술도 끊었습니다. 담배는 원래 안 폈지만요. 처음엔 입맛이 안 맞았습니다. 맛없었습니다. 그런데 적응되니까 괜찮더군요. 오히려 몸이 좋아하는 게 느껴졌습니다. 정기검진도 빠짐없이 받았습니다. 일 년에 두 번씩 병원 갔습니다. 혈압도 재고 혈당도 재고 꼼꼼히 검사받았습니다. 작은 이상도 바로 치료했습니다.
그러니까 큰 병이 안 생겼습니다. 예방이 최선입니다. 여러분, 제발 건강 챙기세요. 아프고 나서 후회하지 마세요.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매일 삼십 분만 걸으세요. 싱겁게 드세요. 정기검진 받으세요. 이게 나이 들어 행복하게 사는 가장 기본입니다. 건강해야 앞에서 말한 여섯 가지도 할 수 있습니다. 건강이 전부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일곱 가지 방법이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제가 십이 년 동안 깨달은 일곱 가지 방법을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혼자만의 시간 갖기, 매일 새로운 것 배우기, 나를 위해 돈 쓰기, 나쁜 인간관계 정리하기, 과거 용서하기, 감사하는 습관, 그리고 건강 챙기기였습니다. 미국 시인 헨리 데이비드 소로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인생의 목적은 행복이다. 그 순간은 바로 지금이다. 맞습니다. 내일이 아닙니다. 내년이 아닙니다. 바로 오늘입니다. 지금 이 순간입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는 내일부터가 아니라 오늘부터 시작됩니다. 저는 육십 살의 인생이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 완전히 틀렸습니다. 육십부터가 진짜 시작이었습니다. 이제 일흔둘입니다. 지금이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시간입니다. 아침에 눈 뜨는 게 기대됩니다. 오늘 하루가 설렙니다. 이게 진짜 사는 겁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일곱 가지 중에서 딱 하나만 실천해 보세요. 가장 마음에 와닿는 것 하나만요. 내일 아침부터 시작하세요. 한 달만 해보세요. 그러면 느끼실 겁니다. 아, 내 인생이 달라지고 있구나. 그 느낌이 오면 두 번째 것도 시작하세요. 그렇게 하나씩 실천하다 보면 일 년 뒤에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돼 있을 겁니다. 여러분, 부탁 하나만 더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더 많은 어르신들께 이런 이야기를 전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 나이에도 행복하게 살 수 있다는 걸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꼭 말씀해 주세요. 오늘 영상 중에서 어떤 부분이 가장 마음에 와닿으셨는지요? 여러분은 어떻게 노후를 보내고 계신지도 궁금합니다. 서로의 경험을 나누면 우리 모두 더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댓글 하나하나 다 읽겠습니다. 꼭 남겨주세요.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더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소중한 분들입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가치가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더 귀한 존재입니다. 오랜 세월 살아오며 쌓은 지혜가 있습니다. 겪어온 경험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여러분의 보물입니다. 자신을 사랑하세요. 자신을 존중하세요. 그리고 남은 인생을 마음껏 즐기세요. 행복한 노후 채널이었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